NBA, p l a 플레이 o 라운드 2. 오 k 이 y i 가 going to 잠깐만 s it. HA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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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 a HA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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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reathe in. I Just enjoy this moment. it! Score that one and add a point. Oh. are rolling she Okay! Yeah! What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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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! 나악! 툭! 나아 뭐야 왜 너면 썸냐 기드기드 뭐해 기드, 기드 뭐해 기드 뭐 기드야기드야기드야아아아아드기드너내물 기드, 기드, 먹었어? 왜 그래 기드기드 기드! 내가 뭘 내가 너한테 못해줄게 데야 Curse Lottery Pick in f e t <목소리> 와 이렇게, 이렇게 좋아요! 좋아요! 예 e 좋았어 예 y 야 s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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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e s Yes! y 다좋아요 s Yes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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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도 됐. 크 야! 역전이다! 건데? 뭐 어쩔 건데? 아, 너 지라고 합시다 이겼어. 아, 아! 아무도 <목소리> 빨토끼시다. 에이 이거 풀템도다 별거 아니군요. 아나 이미 한참 전에 끝났는데 너무 재밌었어. 아, 좀만 더 할까? 좀만 더 할까? 아 진짜 너무 재밌는데요. 여기서 재능을 찾아버렸네. 스탯이 아무리 높으면 뭐예요? 다루는 사람이 아주 그지같으면은 소용 없죠? 제발 봐주세요. 무섭거든요. 쫄았다쫄았다제 뉴비네 뉴비. 니마! 어머나 어머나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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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 나는 나의 앞두이 믿어 <laughs> 레전드리 플레이어 이런거 쓰네 자! 첫 골! 예 하하 첫 골! 예 하하 예 하하 신발자 팔아라 아 죄송합니다 아 이러면 안돼아 죄송합니다 아 아, 진짜 수게 너무 몰입을 해버리는 yeah, 바람에. 정신 차려, 연두야. 연두야. 이러면 지는 거야. 그래. 잠깐 마음을 oh, 먹어야지. 이기는 거라고. No! Ye no! Yes! No! Yes! 아! 돼요! 안 돼요, 안 돼요, 안 돼요. 안 돼요, 안 돼요. 아니, 너너 너 이리 와, 너이 와, 너이 와. 아, 초밖에안 남았어. 아, 안돼, 안돼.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!!! 아 역시, 역시 농구 황경는 다릅니다. 아, 신발 팔아서 받는 기술 너무 강력하고요.

찜막, 저영수에안 만나고 찜막하고 오늘 찾아왔습니다. 있... 자야 되는데 어, 몸이 안 좋아서 자야 되는데. 아 그래도 어제 재밌었어요. 아니 아니 한 번만 더 아, 모르겠어 몰라 날나 말리지 마 해야 돼 해야 돼 괜찮은데 이러면 안 되는데 딱딱한판딱한 판. 딱한 판. 아 소리 소리 소리. 오케이. 들어간다. 오케이. 아 이게 들어가네. 아. 오케이. 이, 이 점슛. Was that a s 아씨.. 너무 욕심부렸다 아~~ 욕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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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~~ 아, 아, 덩크~~ 덩크 안했네 아쟤 노린다 노린다 와~~ 아니 이거 지금 너무 치열해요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돼 이겨야 아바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아, <laughs> 오케이 <좋지. 웃음> 아니 수 <실수. 웃음> <밟았다, 밟았다. 웃음> 힘으로 눌러 찍어버리네 저거. 아, 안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우리. 오케이. 와, 이게 힘에서 밀린다, 이게 이런 거구나. 일단은. 오케이. 사점 득점. 야, 딱 운이 개 좋았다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오케이. 천천히, 천천히. 아, 못망 무망, 무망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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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오케이~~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봐주지마 봐주지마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갑자기 아, 갑자기 왜래왜안 돼. 래 아 왜이렇게 위험하냐 게임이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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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이 오케이 좋아좋아좋아 좋아, 좋아. 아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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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. 오케이! 90! 좋아요 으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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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
좋아 좋아. 연장해 연장해. 미쳤다 진짜. 아, 진장 d o n Apply Drexler. 走人。<music>